왔어. 왔어. 왔어! 이 어떤 새끼야! 야! 타이밍 좀 짠 새끼! 나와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이 녀석을 깨고 말 거야. 죄송. <laughs> 제작자 죄송. 오늘 오늘 호스팅 하셨으니까 죄송해 하세요. 이거 좀 깨고 싶다. 벌써 한 다섯 시간 한 것 같다. 호스팅 죄송. 오케이. 오케이. 이, 오케이. 인지. 아, 그, 그 뭐야, 인지가 아니라 확인. 오케이, 확인. 사과 확인. 충주 사과 받았음. 충주 사과! 충주 사과 받음. 그냥 디맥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디맥 하고 싶었거든요, 오늘? 아, 뭐해, 이씨. 하고 마법진에서 줄 거야? 난이도가 똑같으면은 실상적으로 괜찮을 것 같고요. 예. 모바일 깰 수 있죠, 그러니까. 예. 아, 여기부터 문제야, 여기부터. 이제 여기부터 어떻게든 되는데, 여기부터 문제야, 여기부터. 여기부터 문제야, 진짜. 아. 마우스 안 누르고 어떻게 다시 시작하냐고요? P. 단축키 P가 있습니다. 이에스씨 P. 그거 두 배까지 이미 깼어요. 얼불춤 강제 연장이라고 했으니까 그거 깨고 이제 강제로 다시 뭐 다른 거 하는 겁니다. 언젠가 깨고 말 거야. 그래서 언제 깨냐? 그래서 언제 깨냐?
오, 씨, 뭐해, 나. 나 진짜 뭐하냐. 아, 나 진짜 이걸. 그러게 말입니다. 좀 깨고 쉬자. 이젠 진짜 깰 때 됐지 않냐. 너 이제 철권 스트림 아니잖아. 얼불춤 스트림 됐잖아. 얼불 스트림 됐잖아. 이게 뭘 돼. <laughs> 진짜. 아, 나 이렇게 잠시만요. 진짜 진정제가 필요해요. 저 지금 막 욕, 그 진정이 안 되면 막 항상 이렇게 욕이 나오거든요. 잠깐만요. 잠깐만, 진정이 필요해요. 진정이 안 돼요. 진짜. 아, 진짜. 축하해요, 비웨님. 예. 이거 근데 예, 죄송할 거는 전혀 없는데 솔직히 이게 내 내가 customize map 하면서 가장 처음으로 가장 처음으로 키보드 게임 먹은 맵이 이거야. <laughs> J키 지금 깨져가지고 잘 안 눌리거든요. <laughs> 이 맵 때문에 내, <laughs> 내 키보드가 깨졌어. <laughs> 다섯 명끼리 정치질하는 게임 있잖아. 다섯 명, 다섯 명인데 오 대오가 정치를 한 다음에 그 황동으로가 튀어 내려가고 막 올, 그런 올라가고 하는 그, 그 게임 있죠. 그 망할 게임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. 건실적이고 유익하고 괜찮고, 어? 손가락 운동되고 얼마나 좋아. 그 정치 게임 때문에 많이 빡친다고. 듣고 있나 리그 오브 레전드, 리그 오브 레전드. 얼불춤 앞에서 엎드려라. 정치당한 자의 모습이다. 맞아! 이 게임 얼마나 유익한데. 키보드도 부숴먹을 수 있다고. <laughs> 억울한 건 그러면 네가 탑솔러 같은 걸 해가지고 정치를 하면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저는 서포터가 좋아요.
아, 아, 깼는데 진짜로! 아, 그럼 서폿을 잘하셨어야죠. 와드를 박으러 나가야 되는데 전라인 터지는 거 어떡해요? 나갈 수도 없잖아. 한 번 잘못 누르면 아우 얼굴이 나올 거예요. 맞아요. 보시시냐면은 사람 죽어요. 맞아요. 죄송. <laughs> 아니, 당신은 죄송할 거 없어. 명작을 만들었다고. 당신은 죄송할 거 없어. 당신은 죄송할 거 없어요. 이 게임 잘 만듦의 특징. 빡침. <laughs> 잘 만듦의 특징이에요, 그거는. <clears throat> 전혀 주눅 드실 필요 없습니다. 아, 뭐해 나 진짜. 유마하실? 그게 뭐예요? 아, Your Mind 그거? 안 해요. <laughs> 안 해요, 씨. 십칠 렙도 버거워 죽겠는데. 난 게임을 노력하는 사람이라고. 뭐 누구야 누구야 노력 안 하겠냐면은. 리게임 십 년 했는데 씨. 아, X 어렵누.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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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잘 모르겠지만 일단 기왕 하기 시작한 거 열심히 해야지. 자꾸 뭘 같이 잘못 눌러. 긴장해. 침, 침착해. 소송 시작하기 전에 타이밍 못 잡아버려라? 세상에. 저주를 하네? 다들 너무 썩은 방에서 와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, 예, 소송 시작하기 전에 타이밍 못 잡아버려라. 어. 거기는 자주 깨니까 그런 거겠지. 여긴 그게 말 아낄게요.
왔어. 왔어. 왔어! 이 어떤 새끼야! 야! 타이밍 확 좀 짠 새끼! 나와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어떤 새끼야! 아! 누가 타이밍 못 잡는데, 이 새끼야 진짜. 나와 이 새끼야! 아! 아. 아. 진정제 투여. 오케이. 침착하라고. 다 실력 문제라고.
다 실력 문제라고.
아이씨, 이즈리얼 X야! 이즈리얼 X야!
많고 많은.
왔다. 가자! 아, 씨! 가자!
아, 또 까먹었어. 세 개라고! 두 개 아니고, 씨. 아, 두 개 아니고 세 개라고, 씨. 진짜. 산수도 못해, 새끼야. 아, 진짜 세 개라고! 왜 세 번 눌러 두 번 누르고 있어? 산수도 못한 새끼. 사치에서 못한 새끼. 아! 아, 키도 이러네. 치르노의 산수교실이요? 대다십. 따라다단 따라라다라다단 따라단. 아, 치르노의 산수교실. <laughs> 이상한 데리 치지 마세요. 그거 리듬게임, 어, 그 한창 제가 아케이드 게임 하고 있을 때 씨 철권하고 있으면 맨날 그거 들려가지고 개빡쳤었다고. 아, 진짜 철권하고 있으면은 코인 세 개 띵띵띵 넣고 해가지고 열심히 빡집중해서 게임하고 있는데, 아, 세 개. 빡집중해서 게임하고 있는데 뒤에서 아, 민나! 민나! 아, 하지 마루야! 이러면서 씨, 어, 존나 시끄러워 진짜. 아, 야, 아, 내가 진짜, 어, 그거, 그것 때문에 멘탈 한두 번 터진 게 아니야 그거. 어, 진짜 칠원의 산수교실 아, 진짜 악몽이야 그거 솔직히 말해서. 천원 감사합니다. 씨, 진짜. 아, 갖고 오지마! 씨발!
チルノのサンス教室始まるよ。
아, 갖고 오지마!
タイミタイの天才み頑張っていってね。
아, 씨발!
キラキラダイヤモンド輝く星のように、栄光希望をなんとかして廃炉を天才中才トップ目指して。
아! 너 이런 거 듣니? 아니요, 그거 아니라 오락실 가면은 항상 들렸어요. 자, 저거 왜 하도 많이 나오니까 애들한테 물어봤어. 야, 씨, 저게 뭔데 이렇게 많이 하냐? 근데 <laughs> 나 많이 할만 하더라고. 씨, 동방 프로젝트가 뭐? 어, 진짜 가져올 줄 몰랐는데. 그니까. 그래서 동방 프로젝트 격리슈를 다 고이려면 동방 프로젝트를 입문하면서요. 그 슈팅 게임을 입, 입문하려면은. 그래서 어디서 합니까 그거?
한번 해볼라 그랬는데 뭐해. 한번 해볼라 그랬는데 못 찾겠더라고. 동방, 예, 동방 못 찾겠더라고요. 아무튼 그거는 나중에 특이도로 써주시고 일단 전 이걸 깼는데 집중할게요. 왜 왜 왜 왜 왜 왜 또 왜 또 이런 데서 씹혀? 왜 왜 왜 키가 또 씹혀? 이번에는 왜 키가 망가져가지고 왜 왜 왜 왜 키가 왜? 아, 아, 나 진짜 키가 망가. 왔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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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하, 이게 만우절이야 뭐야 진짜. 자, 나한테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하필 만우절. 와 진짜 옛날부터 하던 건데. 완벽해졌다. 완벽해졌다. 좀 깨자 이제.
깼다, 씨야! 아! 아! 지지! 씨! 아! 아! 중간에 치르노 <laughs> 때문에 지금 어떤 놈인지 치르노 돈에 한 돈에 때문에 멘탈 다 깨져가지고 아 나 진짜 아 거기서부터 지금 정신을 못 차렸었는데 다행이다. 아 여기서 빨리 깨가 해버려가지고 아! 울트라 센즈 꺼져! 꺼져! 나가야 돼! 나 지금 약속 가야 돼! 나 지금 약속 늦었어. 빨리 가야 돼. 나 지금 고기 먹으러 가야 돼! 안녕.